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시간 필요. 금전운. 기대했던 수익이나 성과가 아직 눈에 보이지 않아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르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으니 오늘은 인내하며 때를 기다려야 복이 들어옵니다. 시간이 지나야 결실을 맺는 일도 있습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의 회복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리하게 되찾으려 하지 말고 충분히 휴식과 재충전을 가지면 자연스레 기운이 돌고 건강 복이 쌓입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급하게 풀려고 하면 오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 걸음 물러서 상대의 마음을 기다려주면 애정운이 부드럽게 흐릅니다. 싱글이라면 인연도 준비가 되어야 찾아오는 법입니다. 직업운. 성과가 더디게 보이더라도 꾸준히 맡은 일을 해나가야 합니다. 시간이 필요한 일에 조급함은 금물이니 차분히 준비하며 복을 쌓아가세요. 행운 색상. 페일 블루 마음을 가라앉히고 인내를 도와 시간을 기다리는 힘을 주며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십삼, 이십육. 인내, 성숙, 기다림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시간을 지켜낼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때가 되면 온다. 오늘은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묵묵히 기다리며 준비하세요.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 안에서 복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정성 다해. 금전운. 오늘은 작은 돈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정성을 담아 지출하고 관리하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적은 액수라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꼭 필요한 곳에 쓴다면 그 복이 더 크게 돌아옵니다. 건강운. 몸을 돌보는데도 정성이 필요합니다. 대충 식사하거나 대충 쉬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집중해 충분히 보살피는 것이 건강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내 몸이 원하는 것을 귀 기울여 주세요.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에게 건성으로 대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 말을 하고 마음을 표현하세요. 상대도 당신의 마음을 느끼고 관계가 한결 따뜻해집니다. 싱글도 정성스러운 모습이 좋은 인연을 끌어당깁니다. 직업운. 오늘은 맡은 일에 정성을 다하면 좋은 평가와 복이 옵니다. 대충 하지 않고 꼼꼼하게 마무리하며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가 귀인의 눈에 띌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아이보리 화이트 마음을 맑게 하고 정성을 더해 복을 부르는 부드러운 기운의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십오, 이십팔. 진심 배려, 성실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정성 다하는 자리에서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정성은 복을 부른다. 오늘은 작은 것에도 마음을 담고 정성껏 임하세요. 그 마음이 복으로 열매 맺을 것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웃을 일들. 금전운. 오늘은 재물의 흐름도 부드럽고 작지만 기분 좋은 이득이나 뜻밖의 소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작은 복이 스며들 듯 들어와 지갑을 열며 웃게 되는 기운입니다. 건강운. 마음이 가벼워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오늘은 웃을 일이 많아 마음이 환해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면서 건강 복이 올라옵니다. 즐겁게 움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한 자리에 웃음꽃이 피고 분위기가 한결 따뜻해지는 날입니다. 당신의 밝은 미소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싱글이라면 가벼운 대화 속에서 인연의 기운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도 좋은 소식이나 유쾌한 분위기가 도는 하루입니다. 동료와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고 작은 성취가 있어 기분 좋은 복이 됩니다. 유머와 여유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살구 오렌지 밝고 따뜻한 기운으로 웃음을 끌어내고 주변까지 복을 퍼뜨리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십이, 이십사. 기쁨, 화합, 즐거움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웃음 속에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웃음 속에서 복이 자란다. 오늘은 마음껏 웃고 사람들과 즐겁게 보내세요. 그 웃음이 바로 복이 되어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사소 행복. 금전운. 큰 재물이 들어오는 날은 아니지만 작고 소소한 수익이나 선물이 들어오며 마음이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사소한 돈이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서 복이 자랍니다. 건강운. 오늘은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건강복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햇볕을 쬐며 커피 한 잔을 즐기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등 사소한 즐거움이 몸과 마음을 맑게 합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대화 속에서 사소한 장난과 미소가 오가며 관계가 부드럽고 따뜻해집니다. 작은 관심이 큰 행복이 되니 상대의 말과 표정을 유심히 바라보세요. 싱글에게도 가벼운 인사 속에 인연의 기운이 깃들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 속에서도 동료의 칭찬이나 작은 성취가 당신을 웃게 합니다. 큰 목표에만 매달리지 말고 지금의 소소한 과정에서도 만족을 찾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혜입니다. 행운 색상. 연분홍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을 담아 사소한 행복을 느끼게 하고 복을 키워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십사, 이십오. 감사, 기쁨, 평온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사소한 행복 속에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작은 행복을 아는 마음에 복이 머문다. 오늘은 소소한 즐거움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 속에서 복이 피어나고 당신의 마음을 채웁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과정 중요. 금전운. 오늘은 결과만 바라보다가 중요한 것을 놓치기 쉽습니다. 재물도 한순간에 생기지 않듯이 차근차근 과정을 밟아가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섣불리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준비와 점검을 거치며 가세요. 건강운. 몸의 컨디션도 한순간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하루의 작은 관리가 쌓여 건강복으로 이어지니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연인, 가족, 친구와의 관계도 결과보다 그 사이의 대화와 이해, 정성스러운 시간이 더 소중합니다. 천천히 쌓아가는 과정 속에서 관계가 단단해지고 애정운도 깊어집니다. 싱글이라면 인연도 기다림과 과정을 통해 다가옵니다. 직업운. 성과를 서두르기보다 과정을 충실히 하는 것이 직장에서도 복을 부릅니다. 오늘은 눈에 띄지 않는 수고가 오히려 귀인의 눈에 들어와 복된 기회로 이어집니다. 행운 색상. 올리브 그린 차분함과 성숙을 불어넣어 과정의 가치를 깨닫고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십육, 이십칠. 성실, 인내, 성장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과정을 지켜낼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결과는 과정을 닮는다. 오늘은 조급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을 정성껏 밟으세요. 그 과정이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부각될 수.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나 행동이 두드러지며 금전적인 기회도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 주목을 받게 되는 만큼 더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임해야 재물운이 단단히 자리 잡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복이 돌아옵니다. 건강운. 주변의 시선을 많이 받으니 긴장으로 인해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밝은 기운으로 마음을 관리하면 오히려 활력이 돋고 건강복이 더해집니다. 긴장될수록 심호흡으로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 애정운. 당신의 매력이 부각되는 날이니 연인이나 가족에게도 당신의 장점이 더 크게 느껴지고 애정운이 좋아집니다. 싱글이라면 오늘의 자신감 있는 태도가 인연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 실력과 성실함이 부각되어 귀인의 눈에 띌 수 있습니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 좋은 평가와 함께 복된 기회가 열립니다. 주저하지 말고 당신의 역량을 보여주세요. 행운 색상. 로얄 블루 자신감과 기품을 더해주며 당신의 빛나는 면을 부각시켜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일, 구, 이십이. 자신감, 성취, 기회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빛을 발하는 순간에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빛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복이 당신을 비춘다. 오늘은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좋은 점을 드러내세요. 그 부각된 자리에서 복이 함께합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반전 있음. 금전운. 오늘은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손해라 생각했던 일이 이익으로 바뀌는 반전의 기운이 있습니다. 당장은 불리해 보여도 끝까지 지켜보면 복이 숨어 있습니다. 순간의 판단으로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이 무겁다고 느끼기 쉽지만 하루를 잘 보내다 보면 저녁 무렵에는 오히려 활력이 도는 반전이 찾아옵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흐름을 믿으면 건강복이 다시 올라옵니다. 애정운. 연인, 가족과의 관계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말이나 행동이 당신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냉랭해 보이던 상황이 반전되어 따뜻한 분위기로 바뀝니다. 싱글이라면 의외의 사람에게서 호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도 처음엔 난관처럼 보이던 일이 귀인의 도움으로 술술 풀리는 기운입니다. 계획이 틀어진다 해도 끝까지 책임감 있게 임하면 뜻밖의 성과가 복으로 돌아옵니다. 행운 색상. 샴페인 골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내고 예상 밖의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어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십일, 삼십. 변화, 기회, 놀라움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반전의 순간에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끝까지 지켜보면 복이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 오늘은 기대하지 않았던 자리에서 복이 피어납니다. 상황이 바뀔 수 있으니 끝까지 믿고 나아가세요. 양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많은 생각. 금전운. 오늘은 지출이나 투자에 있어 고민이 많아지고 여러 갈래의 생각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하나씩 정리하면 오히려 더 좋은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혼자 결정하기 어렵다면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해보세요. 건강운. 생각이 많아지면 마음이 무겁고 몸도 쉽게 지치기 쉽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머리를 맑게 해주면 건강복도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오늘은 깊은 숨을 자주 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에 대해 서운함과 고마움이 함께 떠올라 복잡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전하기 전에 충분히 정리하고 부드럽게 표현하면 애정운이 더 좋아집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이 복잡해도 인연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 선택해야 할 일들이 많아 머리가 복잡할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가장 중요한 것부터 처리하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급하게 결정하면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행운 색상. 페일 라벤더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며 복을 모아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십사, 이십구. 성찰, 조화, 평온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많은 생각 속에서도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마음을 정리하면 복이 자리를 잡는다. 오늘은 복잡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중요한 것부터 차근차근 풀어가세요. 생각을 다스리면 그 안에 복이 자랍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일찍 시작. 금전운. 오늘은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열쇠입니다. 일찍 시작할수록 기회를 먼저 잡고 뜻밖의 수익과 복이 따릅니다. 미루지 말고 바로 실행에 옮기세요. 건강운. 느긋하게 있다가 컨디션을 망치기보다 이른 시간에 몸을 풀어 움직이면 기운이 맑아지고 활력이 돌아옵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오늘의 건강복을 부릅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에게도 먼저 다가가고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싱글이라면 이른 시간의 모임이나 약속에서 인연의 기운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도 일찍 시작해 선점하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다른 이들이 아직 움직이지 않을 때 준비를 끝내면 유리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부지런히 임하세요. 행운 색상. 선샤인 옐로우 활기와 자신감을 주어 일찍 움직이는 기운을 북돋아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일, 팔, 이십삼. 부지런함, 선점, 성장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일찍 시작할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먼저 움직이는 자리에 복이 쌓인다. 오늘은 하루를 일찍 열고 부지런히 움직이세요. 그 자리에서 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결단 내려. 금전운. 오늘은 망설이기보다 결정을 내리는 용기가 재물운을 열어줍니다. 오래 고민하던 투자나 거래가 있다면 냉정하게 계산하고 결단을 내릴 때 복이 들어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으세요. 건강운. 건강도 작은 불편을 애매하게 넘기지 말고 분명히 확인하고 조치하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거나 병원에 가는 등의 결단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매한 태도가 오히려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가족에게도 오늘은 솔직한 감정을 말하고 중요한 결정은 미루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에게도 한 걸음 용기 내는 결단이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우유부단한 모습보다는 과감한 선택이 신뢰를 얻고 복을 부릅니다. 중요한 안건이 있다면 책임지고 결정을 내려야 기회가 됩니다. 행운 색상. 다크 네이비 냉정한 판단과 강단을 주어 결단을 내리는 순간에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십, 이십일. 용기, 선택, 책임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결단을 내릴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결단의 순간에 복이 깃든다. 오늘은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마음을 정하세요. 당신의 선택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마음 다함. 금전운. 오늘은 성의 없는 태도로 재물을 다루면 손실이 생길 수 있고 마음을 다해 준비하고 처리해야 복이 깃듭니다. 거래나 지출, 수입의 크기와 관계없이 정성스럽게 임하면 그만큼 복이 커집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을 대충 돌보다가 탈이 나기 쉽습니다. 자신의 몸에도 마음을 다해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좋은 음식, 충분한 휴식, 감사하는 마음이 건강복을 지켜줍니다. 애정운. 연인, 가족, 친구에게 건성으로 대하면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 대화하고 행동으로도 보여주면 애정운이 크게 피어납니다. 싱글이라면 진심을 담아야 인연이 다가옵니다. 직업운. 일에서도 마음을 다해 최선을 다하면 상사의 인정을 받고 동료에게 신뢰를 얻으며 귀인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형식보다 마음이 담겨야 복이 됩니다. 행운 색상. 루비 레드 따뜻한 진심과 정성을 담아 마음을 다하는 자리에서 복을 불러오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십사, 이십육. 성의, 진심, 공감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마음을 다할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마음을 다한 곳에 복이 머문다. 오늘은 작은 일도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임하세요. 그 정성이 곧 복으로 돌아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의미 있는 금전운. 오늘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의미 있는 지출과 선택이 재물운을 맑게 합니다. 누군가를 돕거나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투자처럼 가치를 남길 만한 곳에 쓸 때 복이 더해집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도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의미 있는 루틴을 만들어가는 것이 건강복을 키웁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가 됩니다.
애정운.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말고 진심을 담아 대화하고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작은 배려와 진심이 오래도록 남아 관계를 복되게 합니다. 싱글도 깊이 있는 대화 속에서 인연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도 결과만 보지 말고 과정의 의미를 되새기며 임하면 보람과 성취가 함께합니다. 당신의 성실한 태도가 빛나고 귀인의 도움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골드 베이지 품격과 가치를 더해 의미 있는 행동 속에 복을 심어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십팔, 이십칠. 가치, 성숙, 기쁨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의미를 담을 때 복이 머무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의미를 담은 마음이 복을 만든다. 오늘은 작은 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뜻을 담아 임하세요. 그 안에 복이 숨어 있습니다.